2012년도 시민과의 신년인사회가 1월 31일부터 2월 3일까지 각 동 주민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2012년도 시민의 안녕을 기원하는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가 동두천시 보건소 앞에서 지난 6일 열렸습니다. 지난 7일 동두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주관으로 2012년도 어르신 세배 행사가 유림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월 첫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2012년도 시민과의 신년인사회가 1월 31일부터 2월 3일까지 각동 주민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신년인사회는 시민과의 대화에 앞서 시장이 직접 2012년도 동두천시 시정운영에 대한 PPT 자료를 설명함으로써 시민들에게 동두천의 꿈과 비전을 제시했고, 시민들의 건의사항에 대해서도 현장 확인 후 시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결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년인사회에 참석한 시민은 의례적으로 매년 하는 행사여서 자칫 소홀히 지나갈 수도 있지만, 올해는 시장님의 업무 보고를 통해 동두천의 밝은 미래를 볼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금년 신년인사회는 마지막 날인 3일, 생연일동 주민센터를 끝으로 각동 주민센터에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며 마무리했습니다. 2012년도 시민의 안녕을 기원하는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가 동두천시 보건소 앞에서 지난 6일 열렸습니다. 이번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는 오후 3시부터 시작돼 전통 민속놀이 체험과 먹거리 마당, 달집 태우기 등의 행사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전통 민속놀이 체험으로 투호놀이, 윷놀이, 연날리기와 널뛰기 등이 진행됐으며, 먹거리 마당으로는 전통 떡매치기와 뻥튀기, 커피 등 다양한 먹거리를 제공해 시민들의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동두천 문화원에서 주최한 이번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는 어린이들에게는 전통 민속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어른들에게는 옛 정취를 떠올릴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7일 동두천시 여성단체협의회 주관으로 2012년도 어르신 세배 행사가 유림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9회째를 맞는 어르신 세배 행사는 요즘 급속한 세대 변화 속에서 다시 한번 경로효친 사상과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사랑의 분위기를 가꾸어 갈 수 있도록 마음을 바로잡는 계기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세배 행사에는 지역의 경로당 회장 및 독거 어르신 200여 명과 오세창 동두천 시장을 비롯한 많은 내빈들이 함께 참석해 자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설맞이 세배 행사에는 총 100여 명의 기관 및 단체가 어르신들께 세배를 드리고 덕담을 듣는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곧이어 연회장으로 이동해 준비된 오찬으로 어르신들은 즐거운 오후를 보냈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